마가복음 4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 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 바다에 떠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다 곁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저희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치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와 60배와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마가복음 말씀을 통하여서 씨 뿌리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백양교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조금 일찍 참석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스크린에 기록되어 있는 세 줄의 문구가 여러분들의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백양교회 로고와 함께 그 아래에 어떻게 어떻게 예배에 관한 세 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 줄은 이것은 제가 몇 년 전에 방송실에 부탁해서 꼭 반드시 그 문구를 삽입해달라고 하는 부탁과 함께 그 문구가 삽입되었습니다. 영국에서 세인트 니콜라스 처치에 처음 갔을 때 제 눈을 사로잡았던 그런 문구가 바로 이 문구입니다. 그 세인트 니콜라스 처치 그 교회 앞에 문패처럼 붙어있는 그 문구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Before worship, 예배 전에 talk to him. 여기서 him이라고 하는 그 대문자를 사용합니다. 하나님, 그분께 이야기를 해라, 말을 해라. 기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일찍 와서, 예배 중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일찍 와서 먼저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저 왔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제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던 거 있으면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이 예배를 받아 흡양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내가 이 시간 이 예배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talk to him, 그분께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In the worship, 예배 중에는 let him talk, 즉 그분이 말씀하게 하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지 말고, 예배 중에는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지 말고 떠들지 말고, 간혹 아직 신앙의 연조가 깊지 않거나 학생들 또는 주일 학생들은 예배 시간에 떠드는 경우가 있는데 떠들지 말라는 겁니다. 예배 시간에는 온전히 let him talk, 그분이 말씀하게끔 하라는 겁니다. 무엇을 통하여서? 담임 목사의 이 목소리를 통하여, 스피커를 통하여서, 목소리는 제 목소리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이야기를 하게끔 만들라는 겁니다. Let him talk. 그리고 마지막에 after worship. 예배가 끝난 다음에는 talk to each other. 여러분들 서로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예배가 끝난 다음에 바람처럼 비호처럼 떠나지 마시고 식사도 하시면서 그동안 일주일 동안 못 뵀던 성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라는 겁니다. 그 문구가 제 머릿속에 너무나 깊이 사로잡혔습니다. 그래서 귀국한 이후에 우리 방송실에 이 세 문구를 항상 집어넣습니다. 예배 전에는 하나님께 말씀하세요. 즉 기도하세요. 예배 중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예배가 마친 다음에는 성도들과 같이 교제의 말씀을 나누세요. 이처럼 우리 개신교는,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도 말씀으로 하셨고 구원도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며 믿음 성장도 말씀을 통하여서 이루어집니다. 신앙의 성장, 다른 것보다도 말씀을 통하여서, 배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은 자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불가분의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이 부족하다? 이 사람은 주리고 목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풍성한 말씀 가운데 거하게 된다면 우리는 날마다 생명의 열매를 맺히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그 씨앗, 그 말씀은 일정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받는 우리의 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밭은 과연 어떤 밭인가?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는 길가에 떨어진 밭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혹 우리의 마음의 밭이 길가와 같은 밭이라고 할지라도 갈아엎어서, 딱딱한 밭이라고 할지라도 갈아엎어서 옥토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들의 밭을 갈아엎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때로는 시험과 어려움과 고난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밭을 갈아엎으실 것입니다. 따라서 갈아엎기 전에 우리 스스로 자정작용할 수 있는, 우리 스스로 우리의 마음을 갈아엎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매 예배 때마다 증거되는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의 마음의 밭을 갈아엎어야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프로테스탄트 즉 개신교도라고 한다면 말씀의 중요성, 말씀의 들음에 여러분들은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비단 이 주일 낮 예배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더 많이 확보해야만 합니다. 낮 예배뿐만 아니라 저녁 예배 때까지, 또 수요일 예배 때, 또 금요철야 예배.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의 씨앗을 받는 시간들은 얼마나 많이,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그 시간 시간마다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밭을 갈아엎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갈아엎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직접 갈아엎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10장 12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임하사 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우리가 만약 묵은 땅을 기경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임하사 여러분들에게 묵은 땅을 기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편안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경하여 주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갈아엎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어려움 가운데 갈아엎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의 마음에 딱딱한 것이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갈아엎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돌밭에 떨어진 그런 밭입니다. 그런 씨앗입니다. 돌과 같은 밭. 돌밭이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할 때 돌반, 흙반 이런 땅을 생각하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의 배경은 꼭 반드시 그 시대의 상황, 또 이스라엘 땅의 모습, 그것이 그대로 그 안에 나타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땅은 흙이 덮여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안에 실제로는 조금만 파고 내려가게 되면 바위 덩어리입니다. 바위 덩어리. 돌반, 흙반이 결코 아니에요. 그 안에 바위 덩어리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 씨앗이 내려가지만 그러나 그 씨앗이 심겨지고 나서 조금만 뿌리가 내린다고 하지도 바위에 닿게 됩니다. 실제로 사람의 손에 의해서 키워지는 작물들 같은 경우는 많은 손길이 필요하지만 일반 식물들은 돌밭이라고 할수록 참 잘 자랍니다. 우리나라 산 같은 경우가 이스라엘 땅과 비슷한데 조금만 내려가면 이 바위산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나무나 이런 나무들은 이 돌들을 움켜잡고 또 그 밑으로 뿌리와 뿌리를 계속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 오히려 더 튼튼해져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뿌리를 내리면 내릴수록 이 바위돌 사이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이 뿌리가 깊게 내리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라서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돌밭의 의미를 우리는 잘 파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돌밭이라고 하는 것은 돌, 눈에 보이는 것은 흙인데 그 밑에 바로 돌이 있다는 거예요. 돌도 이런 조그마한 돌이 아니라 아예 돌덩어리입니다. 뿌리가 내립니다. 처음에는 그 씨앗에 의해서, 그 영양분에 의해서 자랄 수는 있으나 어느 정도만 지나면 이 뿌리가 돌에 딱 걸리게 되는 것이죠. 옆으로 뿌리를 내딛습니다. 그래도 돌입니다. 더 나아가도 돌이에요. 결국 이 돌에 뿌려진 씨앗은 햇빛이 떨어지게 되면 비가 내리고 또 햇빛 나고 비가 내리고 햇빛 나고 하면 잘 자라겠지만 어느 정도 요즘 우리나라 날씨처럼 가뭄이 이렇게 계속 지속되면 열을 얼마 견디지 못하고 금세 말라서 시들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의 삶에 그대로 적용되게 되면 말씀의 씨앗을 받기는 받았는데 이 말씀의 씨앗이 깊이 내려가기 참 힘들다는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경우가 이런 경우에 해당이 돼요. 오늘 말씀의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아, 그렇게 살아야지. 다시 한번 내 마음을 다짐해서 정말 바르게 신앙생활 해야지. 나의 잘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탈바꿈시켜서 갈아엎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지. 그리고 성전문을 나섭니다. 성전문을 나서는데 집에 도착하자마자 남편과 맞닥뜨리면서 바로 은혜를 쏟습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했지만 믿지 않는 남편, 믿지 않는 아내, 믿지 않는 자녀, 수많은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이 수많은 바위덩어리로 인하여서 깊은 뿌리를 내릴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이런 바위덩어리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이제 사업에서 적용하려고 합니다. 내가 이제부터는 사업을 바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행해야지. 그런데 얼마나 많은 유혹이 닥쳐오게 되고 얼마나 많은 사업의 어려움들이, 사업의 그 바위덩어리가 여러분들 앞에 놓이게 됩니까? 그때마다 다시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죠. 직장은 어떻습니까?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른 그리스도인처럼 직장생활을 하려고 하는데 직장 동료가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직장 동료라고 하는 바위덩어리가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깊이 내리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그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이겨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천국의 열매를 맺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천국의 열매는, 천국의 길은 그 시작점은 좁습니다. 그러나 이 원리를, 이 은혜를, 이 세계를 알면 알수록 그 세계는 점점 넓어집니다. 편해져요. 그래서 믿음 세계에 깊이 들어간 믿음 좋으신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신앙생활 힘드십니까?
그분들 신앙생활 힘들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저에게 목사님 매주 매주 설교하시는 거 어려우시죠? 힘드시죠? 힘들지 않습니다. 준비하는 것은 힘들어요. 준비하는 과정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힘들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더 힘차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신앙이 어렵다고 하는가? 신앙의 깊이가 얕은 분들이 신앙이 어렵다고 해요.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단계를 지나쳐서 더 깊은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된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왜? 이것 해야 될까? 저걸 해야 될까? 교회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 판단에서 정확한 판단이 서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힘든 것은 한 번은 이쪽에 섰다가 한 번은 저쪽에 섰다가 하기 때문에 힘든 것이지, 아예 나는 이쪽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결코 힘들지 않습니다. 따라서 신앙의 세계는 그 시작은 좁은 길이지만 가면 갈수록 넓은 길입니다. 반면에 세상의 길은 어떻습니까? 그 시작은 넓은 길이에요. 아, 편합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 세상 길이 여러분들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수많은 어려움과 수많은 근심, 걱정, 아픔, 질병, 고초, 수많은 일을 겪을 때마다 점점 여러분들의 삶이 좁아지는 거예요. 좁아짐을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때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의 놀라운 넓은 길을 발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반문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 말씀에 씨앗을 받아서 나아가려고 하는데 목사님 말씀처럼 정말 큰 바위 덩어리가 제 앞에 산적하고 있습니다. 사업에도 바위 덩어리가 있고, 직장에도 바위 덩어리가 있고, 가정에서도 바위 덩어리가 있는데 이 바위 덩어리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바위 덩어리 부서뜨리세요. 조그만한 돌들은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어느 정도 삐집고 들어가서 오히려 더 그런 조그만한 어려움들을 통하여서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부셔트려야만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예레미야서 23장 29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찾아보겠습니다. 아니, 찾아볼 필요도 없네요. 우리 스크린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같이 아니하냐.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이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같이 아니하냐. 여러분, 바위 있다고요? 그 바위의 크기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 바위가 큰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성령을 통하여 주시는 능력, 그것은 불과 같고 방망이와 같아서 그 반석을 부스러뜨리는 능력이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말하는 반석은 돌멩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흙 밑에 있는 이런 돌덩어리가 아닙니다. 반석은 어마어마하게 큰 돌의 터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의 은사가 그 어떠한 바위 덩어리라고 할지라도 부셔뜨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앞에 산적되어 있는 수많은 반석들을 부스러뜨리는 능력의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에 날이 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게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불법도 죄의 세력도 또한 그 어떠한 문제도 하나님의 말씀의 방망이는 두드려서 부스러뜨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그 어떤 것도 부스러뜨리지 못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하기에 아무리 큰 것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주님의 능력과 함께 한다면 얼마든지 부스러뜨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그 반석을 부스러뜨렸다면 그 수많은 돌들 어떻게 다 골라내겠습니까? 그 사이사이로 여러분들의 믿음의 뿌리를 내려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신앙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세 번째로는 말씀의 씨앗이 가시덤불에 떨어진 경우입니다. 이 가시덤불에 떨어지게 되면 처음에는 이 가시덤불과 함께 잘 자랄 수 있어요. 그러나 나중에는 이 가시덤불이 기운을 막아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요즘은 제초기 또한 제초제 여러 가지 것이 많이 발달되어서 이런 그 잡초를 뽑기에 또한 제거하기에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러나 그건 역시 이미 이 잡초나 이 가라지가 이미 원래 이 식물보다 더 많이 자라고 있다고 한다면 참 제거하기가 힘들게 됩니다. 몇 달 전에 산소의 선영에 있는 산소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 산소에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때라고 하는 이것을 제거하는 겁니다. 이것을 제거하는 데는 겉에만 제거하시면 되지 않아요. 뿌리까지 뽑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 옆에 또 뿌리 있고 또 뿌리 있고 요거 하나 잡아 빼려면요, 마치 실타래처럼 얘 뽑고 그 다음 거 따라 나오고 그 다음 거 따라 나오고, 얘는 큰데 그 다음 거 조그만한 거 중간 거 뭐 다 따라 나옵니다. 이것이 어느 곳에 있는지 어디까지 퍼져 있는지 잘 보이지도 않아요. 또 군인도 아니면서 이게 은폐를 굉장히 잘합니다. 멀리서 보면 잔디 같아요.
가까이 가야만 이것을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가시덤불 이 나무는 처음에는 똑같이 시작할 수는 있으나 시간이 더 지나면 햇빛을 막고 기운을 막아서 양분을 막아서 결국 자라고 있는 것 같은데 열매를 거두지 못합니다. 우리 백양교회에서도 신앙생활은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가시덤불 때문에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직분도 받습니다. 신앙의 연조도 있어요. 그러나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열매는 거두지 못해요. 내가 열심히 일한 것에 비해서 목회자의 판단이나 또한 하나님의 교회에서 일하는 것들이 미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가시덤불이라는 것이 우리의 영양분을 빨아먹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 영양분을, 이 가시덤불을 그래서 제거해야만 합니다. 먼저 이 가시덤불은 이 죄의 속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가시덤불은 멀리서는 보이지 않아요. 마치 여러분들이 가시덤불을 상상할 때 야, 가시가 엄청 엄청 많은 그것을 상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가시나무도 잎이 굉장히 무성해요. 겉에서 봐서는 다른 식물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그 잎을 제거하고 안에 들어가면 아야, 가시에 찔리게 되어 있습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멀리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세하게 봐야 그 죄가 무엇인지를 보이게 됩니다. 가시나무처럼 말이죠. 멀리서는 아름다워 보여요. 아주 풍성해 보입니다. 하지만 가까이 가서 보면 그것이 진정 가시덤불인지 아닌지 금방 우리는 분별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 가시덤불도 마찬가지고 이 죄도 마찬가지고 또 근심이라고 하는 가시덤불도 마찬가지고 죄의 근원부터 우리는 제거해야만 우리가 온전한 천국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 근원을 제거하는 기준이 바로 근심 걱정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가시덤불에 대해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심과 걱정과 이생의 자랑과 세상에 대한 욕망, 욕심이 이 가시덤불 나무라는 거예요. 이것을 제거해야만 우리의 마음의 이 옥토밭에서 떨어져 있는 이 씨앗은 건강하게, 아름답게, 튼튼하게 자랄 수 있으며 결국 열매를 거둘 수가 있게 됩니다. 심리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근심거리를 100이라고 표현한다면 50%는 있지도 않는 근심거리를 근심한대요. 그것은 있지도 않는 겁니다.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있지도 않는 근심거리를 가지고 근심을 한다는 거예요.
나머지 50%는 걱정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것, 반드시 걱정해야 되는 것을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걱정해도 되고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걱정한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가 걱정하는 일들의 대부분은 없는 것 50%, 그냥 무시해도 되는 것 50%인데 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걱정하며 끊임없이 근심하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아갈까, 이것은 어떻게 될까, 염려 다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는 것이 아니라 가시덤불이라고 하는 이 근심 걱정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라서 우리는 이 가시덤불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가시덤불이 초창기에는 금방 뽑을 수 있어요. 제가 방금 전에 산수의 그때는 그냥 손으로도 뽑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가시덤불 나무의 뿌리는 굉장히 깊이 내려갑니다. 특히 제가 쓴 귀환과 회복이라는 책의 이 전반부에 보면 이 가시떨기 나무와 가시떨기와 덤불과 죄의 속성에 대해서 비교한 글을 제가 적어놓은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제가 영국에서 이 정원사를 도와가면서 일을 하면서 이 정원사가 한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가시덤불 나무의 이 특징이 뭐냐 하면, 특징이 이 뿌리가 처음부터 옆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보통 나무의 뿌리는 처음부터 수직과 옆으로 이렇게 내립니다. 이렇게 뿌리가. 그러니까 수직으로도 내려가고 옆으로도 내려가요. 이 가시덤불 나무의 특징이 뭐냐면 그 뿌리의 특징이 수직으로 일단 내려갑니다. 수직으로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수평으로 뿌리를 내린대요. 그러니 이 가시덤불 나무를, 이 뿌리를 제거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시덤불 나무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파야 돼요. 이렇게 다. 흙을 파서 그 뿌리 밑으로 깊게 내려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가시덤불의 이 뿌리를 제거해야만 이 가시덤불은 다시는 자라지 않습니다. 위에만 싹둑 자르게 되면 1년 지나고 나서는 또다시 그 가시덤불, 가시나무에 의해서 금세 자라게 됩니다. 왜? 뿌리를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염려, 근심, 걱정의 그 뿌리를 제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염려를 주님 앞에 맡기세요. 그렇다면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천국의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가시덤불은 멀리 떨어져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옆에 나무의 줄기가 있으면 바로 옆에 있어요. 뿌리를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뿌리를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희생이 반드시 동반되어야만 합니다. 나무가 크면 클수록 가시덤불 나무도 커요.
무슨 말이냐면 머릿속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나무가 제 팔뚝만 합니다. 그런데 가시덤불 나무가 이렇게 큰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커지면 금방 표시나기 때문에 멀리서 봐도 저거 가시덤불 나무네 금방 표시하기 때문에 제거하기 쉽습니다. 이 나무의 뿌리는 얼마 깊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나무가 크면 클수록 그 앞에 있는 가시덤불 나무의 뿌리도 깊고 그 가시나무도 큽니다. 굉장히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의 연조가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의 교회에서 직분을 받아서 집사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장로로 여러분이 봉사하면 봉사할수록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있는 이 가시덤불이라고 하는 이것은 여러분들 신앙의 연조에 맞게 커졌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가시덤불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희생이 뒤따라야 합니다. 본 나무의 뿌리까지 다칩니다. 그러나 비록 몇 개의 뿌리가 다친다고 할지라도 이 가시덤불은 제거해야만 합니다. 제거하지 않는다면 죄와 함께, 이 세상의 유혹과 함께 신앙생활은 잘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함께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 충성도 합니다. 열심으로 봉사도 해요. 그러나 세상에 나아가서는 세상의 욕심과 세상의 목표가 내 삶의 중심이 되는 사람, 바로 가시덤불 나무가, 가시덤불이 여러분들의 줄기를 휘감싸도는 그런 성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이 가시덤불을 제거하는 일에 앞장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이 가시덤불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가시덤불을 제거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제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바른 신앙인, 온전한 신앙인 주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밭이 옥토가 다 될 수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가. 저는 여러분들의 밭이 다 옥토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다 옥토는 아니에요. 지금도 이렇게 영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다 옥토는 아닙니다. 정말 바늘도 들어가지 않는, 칼도 들어가지 않는 딱딱한 길가의 나무와 같은, 길가의 땅과 같은 딱딱한 그런 땅도 있습니다. 보기에는 유순해 보이는데 그 밑에 돌처럼 여러 가지 것들이 장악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멀리서 보기에는 아름다운 나무 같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다 보면 가시덤불과 함께 함께 자라고 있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때 사랑하는 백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의 쟁기로 여러분들의 딱딱한 길과 같은 그런 밭을 갈아엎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불과 같이 방망이처럼 역사하여 주셔서 여러분의 돌과 같은 여러분의 심령의 밭에 돌, 그 안에 있는 돌들을 깨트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비록 희생이 뒤따른다고 할지라도, 아픔이 있다고 할지라도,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삶을 좀먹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퇴색되게 만들고 여러분들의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시덤불을 성령의 능력으로 뽑아 제거하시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아름다운 옥토가 되어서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길가와 같고 지금은 돌밭과 같고 지금은 가시덤불이 가득 차 있는 그런 밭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밭에 떨어져서 모두 제거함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되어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 맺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